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모든 것 링크앤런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발음 연습을 위한 강의인데요. 오늘의 손님은 the 발음입니다. The, the. 자, the의 발성법부터 알아볼게요. 자, 이 the는요, 어떻게 보면 간단할 수도 있어요. 일단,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뜻이죠. 특히 영어를 하시는 분, 오래 하시는 분들이면 짝딱 Z이라는 발음을 떠올리면서 바로 그대로 Z를 발음하면 100% 맞거든요. 어쨌든 간에 우리 이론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입술을 적당히 벌리면서 혀끝이 아랫 잇몸을 닿는 상태에서 Z 발음을 한다. 자, 뭐냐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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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혀가 어디? 네, 아랫 잇몸을 살짝 닿으면서 발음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발음할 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 음을 내보내야 한다라는 것. 그죠? 삼키는 거 아니라 바깥쪽으로 내보내는 느낌으로 발음해 줘야 돼요. 이런 거, 그죠? 자, 이것은 많은 한국 분들이 지읒으로 발음해버려요. 비슷해요. 비슷하지만 이제 100% 맞지 않기 때문에 지읒으로 하면 틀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읒과 비슷하다 하지만 발음할 때는 지읒으로 하면 안 되고 어떻게 Z로. 그리고 발음하는 기술적인 방법도 준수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요. Z, S, S, S. 네. S, S, S. 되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뭐냐면 북부하고 남부에서 이 Z 발음이 차이 있다는 점. 구체적으로 북부에서 이 Z가 R하고 GR를 똑같이 발음한다라는 것. 지금 우리 연습하고 있는 그런 Z 발음으로 북부에서 이 세 개가 다 Z 발음으로 똑같이 한다는 그런 점. 하지만 남부 같은 경우는 이 Z하고 GR가 똑같이 발음하는데 여로 발음한다는 것. 그리고 R 같은 경우는 남부에서 혀를 굴리면서 리을 발음을 해줘야 한다는 것. 자, 뭐냐면 하나 예문을 가지고 살짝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자 같은 경우는 북부에서 이 두 개하고 똑같이 발음하고 다 Z, Z 라는 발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편하죠? 어떻게 발음하냐? 자, 자, 자. 다시요. 자, 자, 자. 네, 이거 북부식 발음인데요. 하지만 남부 같은 경우는, 자, 남부 같은 경우는 일단 이거 빼볼게요. 이 두 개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뭘로? 여로 발음한다는 것. 어떻게? 야, 야, 그죠? 야 할 때. 자, 그리고 남부에서 요것은 어떻게? 그죠? 혀를 굴리면서 리을 발음을 해줘야 한다는 것. 어떻게? 라, 라, 라. 다르죠? 그래서 북부하고 남부에서 이 알파벳들을 다르게 발음한다 라는 것을 꼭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발음 연습 들어갈 건데 일단 제가 북부 중심으로 먼저 연습을 시킨 다음에 마지막에 남부식 발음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볼 건데 다 북부식 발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는 이거 그리고 요거 요거 이 세 가지 알파벳 다 똑같은 Z 발음으로 할 테니까요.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북부 중심으로. 자, 시작! 자, dài, dao, dùng, dung, dối, rừng, dọa, giữ, rộng, ra, giống, giọng, giữ, giảm, rõ, rảnh, dỗi, rất, rộng. 어때요? 똑같죠? 네, 이 세 가지 자음이 북부에서 똑같은 세트로 발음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Dài, dao, dùng, dung. Dối, rừng, dọa, giữ, rộng. Ra, giống, giọng, giữ, giảm. Rõ, rảnh, dỗi, rất, rộng. 자, 마지막으로 조금 더 빠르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Ra, dài, dao, dùng, dung. Dối, rừng, dọa, giữ, rộng. Ra, giống, giọng, giữ, giảm. Rõ, rảnh, dỗi, rất, rộng. 네, 일단 북부 중심 발음 방식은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남부식 발음을 한번 두 번 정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남부식 발음이면 일단 첫째, 둘째, 셋째 줄에 해당되는 예시들이 다 똑같은 이어 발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줄 같은 경우는 뭐다? 그죠? 러, 러, 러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나눠서 할게요. 딱 여기까지. 자, 남부식 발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야, 야이, 야오, 융, 융. 요이, 융, 야, 유, 염. 야, 용, 영, 유, 얌. 다시 한번 이 세 줄 다시요. 시작. 야, 야이, 야오, 융, 융. 요이, 융, 야, 유, 염. 야, 용, 염, 유, 얌. 네, 다 이어 발음으로 한 거였죠. 자, 마지막 줄 따로 할게요. 자, 이 마지막 줄 발음 연습하기 전에 혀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르, 다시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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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그죠? <laughs> 네. 자, 스트레칭 다 끝났으면 바로 마지막 줄 연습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남부식 발음 시작. Rõ, rảnh, rỗi, rất rộng. 어렵죠? <laughs> 다시 한번 rõ, rảnh, rỗi, rất rộng.
다시 한번 할까요? 시작! Rõ, rảnh, rỗi, rất, rộng. 네. 되셨죠? 자, 물론 북부, 남부 발음 둘 다 연습해야 하는 거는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표준어 발음 배우고 싶다 하시면 북부 중심으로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확실하게 남부에 가시거나 남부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북부 발음을 연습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